트로트의 제왕 김용빈, 기록 행진 이어가다. 팬앤스타 트로트 차트 이십사 주 연속 정상, 스타덤 차트 트로트에서도 십사 주 연속 일 위 수성. 반년을 지킨 코어 팬덤의 힘, 단순한 인기를 넘어 아티스트의 위상을 재정립하다. 가수 김용빈이 한국 트로트 팬 투표 랭킹에서 압도적인 기록을 연이어 갈아치우며 트로트의 제왕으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유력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서로 다른 성격의 두 대형 팬 투표 플랫폼에서 장기간 일 위 자리를 독식하며 단순한 대중적 인기를 넘어선 코어 팬덤의 조직적인 힘을 입증했습니다. 이 연속적인 일 위 기록은 오늘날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팬덤의 충성도와 결집력이 아티스트의 가치와 영향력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금메달 팬앤스타, 이십사 주 연속 정상 수성, 압도적인 격차의 미학. 먼저 더팩트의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팬앤스타, 트로트 부문에서 무려 이십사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념비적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거의 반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팬들의 흔들림 없는 지지가 이어졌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득표수의 압도적인 격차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 투표에서 김용빈이 얻은 득표수는 이백이십이만 팔백오십 표에 달했습니다. 이는 이 위인 남공진, 약 칠만 오천 표, 삼 위인 크리스영, 약 육만 이천 표의 득표수와 비교할 때 팬덤의 규모와 결집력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이백만 표를 넘어서는 이 숫자는 일시적인 화제성을 넘어선 팬덤의 강력하고 조직적인 투표 참여가 수개월 동안 꾸준히 지속되었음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불동기 부여의 보상, 여의도 전광판과 버스 랩핑 광고. 팬앤스타는 오 주 연속 일 위 시 여의도 빌딩 전광판 영상 송출, 십 주 연속 일 위 시 버스 외부 랩핑 광고 등의 특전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실질적인 보상은 팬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눈에 보이는 홍보 결과물로 바꿔주기 때문에 팬덤 활동에 엄청난 동기부여가 됩니다. 다만 이 특전을 받기 위해서는 누적 투표수가 오백만 표를 넘어서야 하는 조건이 붙어 팬들의 폭발적이고 지속적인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김용빈의 이십사 주 연속 일 위 기록은 이러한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고도 남는 팬덤의 헌신적인 노력을 상징합니다. 딴딴딴 스타덤 차트, 인기와 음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다. 김용빈의 기록 행진은 또 다른 대형 팬 투표 플랫폼인 별표 별표 스타덤 차트, 스타덤 차트, 별표 별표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스포티 뉴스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스타덤 차트 트로트 부문 주간 랭킹에서 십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독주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팔월 둘째 주부터 시작된 이 기록은 최근 집계 기간에 십이만 사천팔백삼십이 표를 얻었으며 이 위 강문경, 약 십만 팔천 표 과의 격차를 벌렸습니다. 스타덤 차트는 나의 최애 셀럽을 우주 대스타로 만든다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팬과 스타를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모바일 앱 기반의 서비스입니다. 이러한 플랫폼에서 김용빈이 장기간 정상을 지킨다는 것은 팬덤의 높은 활동성을 증명합니다. 전등 주목할 만한 시사점, 음원 부문 일 위 석권. 스타덤 차트 기록에서 가장 중요한 시사점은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 랭킹뿐만 아니라 음원 부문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무려 팔 주 연속 정상을 수성했습니다. 이 기록은 김용빈의 팬덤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인기를 위한 투표 활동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가수의 본질인 음악, 음원 자체도 아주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플랫폼 안에서 인기 투표와 음악성, 음원 차트를 모두 인정받는다는 것은 김용빈이 팬덤의 충성도를 바탕으로 대중음악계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지구본 현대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패러다임, 팬덤의 가치. 김용빈의 두 연속 랭킹 기록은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일. 코어 팬덤의 중요성 강화. 방송 출연 횟수나 일반 대중적 인지도를 넘어서 코어 팬덤의 규모와 조직적인 충성도가 아티스트의 가치와 영향력을 증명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은 두 플랫폼의 성격에 맞춰 전략적이고 헌신적으로 움직이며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기반, 일시적인 화제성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주, 십사 주라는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일 위를 지킨다는 것은 아티스트의 활동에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이는 곧 안정적인 음원 소비와 팬미팅, 콘서트 등의 오프라인 활동으로 이어져 아티스트의 커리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삼. 인기와 음악성의 통합. 스타덤 차트에서 보여준 인기 랭킹과 음원 랭킹 동시 석권은 팬덤이 아티스트의 모든 활동을 통합적으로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받는 별표 별표 음악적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김용빈의 이 압도적인 기록 행진은 그 뒤에 숨겨진 팬덤의 놀라운 영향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아티스트가 티비 노출 빈도와 상관없이 자신만의 길을 단단하게 구축해 나갈 수 있는 현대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행보가 앞으로 트로트 산업 전체에 어떤 장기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용빈 팬덤의 역습, 코어 파워가 재편하는 트로트계 지도.
앞서 스타토크쇼는 가수 김용빈이 팬투표 랭킹에서 기록한 경이로운 더블 일 위 기록, 팬앤스타 이십사 주 연속, 스타덤 차트 십사 주 연속 및 음원 팔 주 연속 일 위를 분석하며 오늘날 아티스트의 위상은 강력한 코어 팬덤의 결집력으로 만들어진다는 핵심을 짚었습니다. 특히 팬앤스타에서 이 위와 압도적인 득표수 차이를 보인 점과 스타덤 차트에서 인기뿐만 아니라 음원까지 석권했다는 사실은 김용빈 팬덤의 전략성과 헌신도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김용빈 팬덤이 만들어낸 이러한 랭킹 신화는 단순히 개인 아티스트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을 넘어 한국 트로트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어떤 구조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을 통해 트로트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는 몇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상승 그래프 팬덤 경제학, 순위가 곧 실질적인 가치가 되는 시대. 김용빈의 연속된 일 위 기록이 가지는 가장 큰 의미는 별표 별표 순위 실물 광고 및 프로모션 별표 별표이라는 팬덤 경제학의 새로운 공식을 입증했다는 점입니다. 실질적인 홍보 효과 극대화, 팬앤스타가 제공하는 여의도 전광판 축하 영상이나 버스 랩핑 광고와 같은 특전은 단순한 명예가 아닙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별도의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유동인구가 많은 핵심 지역에서 대중에게 노출될 수 있는 강력한 마케팅 수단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특전을 확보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이는 곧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와 대중 인지도를 팬 스스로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데이터 기반의 영향력 증명, 이백이십이만 표, 십이만 표와 같은 압도적인 투표 데이터는 김용빈의 팬덤이 숫자로 증명 가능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방송사, 제작사, 광고주 등 외부 관계자들에게 아티스트를 캐스팅하거나 협업할 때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즉, 김용빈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방송 출연이나 광고 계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보이지 않는 손이 된 것입니다. 딴딴딴 음원 소비 패턴의 변화, 충성도가 차트를 만든다. 스타덤 차트에서 김용빈이 트로트 부문 일 위와 동시에 음원 부문 일 위를 팔 주 연속 지켰다는 사실은 트로트 음악 소비 패턴의 중대한 변화를 시사합니다. 스트리밍 화력에 집중. 전통적으로 트로트 팬덤은 음반 구매나 콘서트 티켓팅에서 강력했지만 디지털 음원 스트리밍에서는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 팬덤은 모바일 앱을 활용한 투표 활동과 병행하여 음원 스트리밍 화력을 한 곡에 집중시키는 전략을 성공시켰습니다. 음악성 지지의 확대, 팬덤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인기에만 투표하는 것을 넘어 특정 음원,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에 꾸준히 힘을 실어주는 것은 팬들이 아티스트의 음악성 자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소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들이 단순한 방송 인기가 아닌 양질의 음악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작해야 하는 필요성을 더욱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지구본 트로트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탈, 탈, 티비와 모바일 집중. 김용빈의 사례는 오늘날 트로트계가 더 이상 티비 출연 횟수에만 의존하지 않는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모바일 플랫폼의 핵심 역할, 팬앤스타와 스타덤 차트 모두 모바일 앱 기반의 투표 시스템을 중심으로 합니다. 이는 팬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상에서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모바일 팬 활동이 트로트 인기의 핵심 동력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티비와 유튜브를 넘어 이제 특정 팬덤 플랫폼에서의 영향력이 아티스트의 생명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인기의 모델 제시, 일시적인 오디션 프로그램의 화제성이 아닌 이십사 주, 십사 주 연속이라는 장기적인 기록은 김용빈 팬덤이 만들어낸 지속 가능한 인기의 모델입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대형 방송에 잠시 노출되지 않더라도 충성도 높은 코어 팬덤을 통해 안정적인 활동 기반을 유지할 수 있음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김용빈의 더블 일 위 신화는 팬덤의 조직력과 헌신이 아티스트의 위상을 얼마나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현대 트로트계의 교과서와 같습니다. 그의 팬덤은 투표와 음원 소비를 통해 아티스트에게 실질적인 날개를 달아주었으며 이는 앞으로 다른 트로트 가수들의 활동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심층 분석 팬덤 주도형 차트 시스템, 김용빈의 연속 일 위 기록이 제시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 앞서 우리는 가수 김용빈이 팬앤스타 트로트 부문에서 이십사 주 연속 일 위, 이 위와의 압도적인 득표 격차를 스타덤 차트에서도 십사 주 연속 일 위 및 음원 부문 팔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놀라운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이 연속적인 차트 지배 현상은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권력이 대중에서 별표 별표 코어 팬덤 별표 별표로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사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이 아티스트, 음악 산업, 그리고 팬덤 문화 자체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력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금메달 팬덤의 전략적 헌신, 득표수를 넘어선 의미. 김용빈의 기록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별표 별표 압도적인 격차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지속적인 참여 별표 별표입니다. 팬앤스타에서 이십이만 표 대 칠만 오천 표라는 격차는 다음과 같은 팬덤의 특성을 방증합니다. 극대화된 결집력, 팬덤이 리더십을 중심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투표 시간을 조직화하고 잠재적 이탈 없이 목표 달성을 위해 에너지를 집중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보상 중심의 활동, 오 주 연속, 십 주 연속 일 위라는 별표 별표 특전, 여의도 전광판, 버스 랩핑 광고, 별표 별표는 팬덤에게 명확한 보상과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니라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얼굴이 새겨진 실물 홍보물 별표 별표이라는 구체적인 결과물을 얻기 위해 전략적으로 투표에 참여합니다. 이는 팬덤 활동이 아티스트의 직접적인 마케팅팀 역할을 수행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딴딴딴 인기와 음원의 동시석권, 본질적 가치의 증명. 스타덤 차트에서 김용빈이 인기 랭킹뿐만 아니라 음원 부문에서도 팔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팬덤이 투표라는 부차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음악 소비 별표 별표라는 아티스트 활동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다음을 시사합니다. 건강한 팬덤 문화, 팬덤 활동이 단순한 순위 올리기에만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가 창작한 콘텐츠, 음원 자체를 소비하고 확산시키는 데 힘을 쏟고 있다는 점에서 이 팬덤이 매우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형태를 띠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음악적 정체성 강화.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팬덤의 지지가 곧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이 옳았음을 확인하는 증거가 됩니다. 이는 김용빈이 방송 노출 빈도와 상관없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단단하게 구축해 나갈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반짝이는 별 장기적 영향력 세 가지, 새로운 패러다임의 예고. 김용빈의 연속적인 일 위 기록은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아티스트의 자립도 증대, Independence. 기존에는 아티스트의 성공이 별표 별표 메이저 방송사의 노출 빈도, 별표 별표나 별표 별표 대형 기획사의 푸시 별표 별표에 크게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팬앤스타나 스타덤 차트와 같은 별표 별표 팬덤 주도형 플랫폼 별표 별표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아티스트는 티비 노출 없이도 자신만의 단단한 코어 팬덤을 기반으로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팬덤은 이제 제이의 기획사 역할을 한다. 앨범 홍보, 이미지 관리, 심지어 재정적 지원까지 팬덤이 주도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이는 아티스트가 자본과 방송국의 논리에서 벗어나 오직 음악과 팬덤에 집중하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자율성을 부여합니다. 이 팬덤 충성도의 양극화와 차트 인플레이션, Royalty polarization. 팬덤 주도형 차트 시스템은 별표 별표 참여하는 팬덤 별표 별표과 관망하는 대중 사이의 간극을 더욱 벌어지게 합니다. 투표와 스트리밍에 조직적으로 참여하는 코어 팬덤의 힘이 압도적인 순위를 만들어내면서 차트 순위는 대중적인 인지도보다는 별표 별표 팬덤의 조직력 별표 별표를 반영하는 지표가 됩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이는 차트의 권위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수백만 표를 얻은 일 위 아티스트의 음악이 일반 대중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팬들에게는 순위 자체가 아티스트에 대한 헌신의 증표이자 자부심이 되므로 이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Three.
지속 가능성이 핵심 가치로 부상, Sustainability. 김용빈의 이십사 주 연속 일 위 기록은 별표 별표 일시적인 화제성, 버즈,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지속적인 팬덤 관리, retention, 별표 별표가 아티스트 경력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팬앤스타의 오백만 표 조건처럼 이러한 차트 시스템은 별표 별표 단발성 이벤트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장기적인 충성도 별표 별표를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소속사가 팬들과의 소통, 독점 콘텐츠 제공, 그리고 꾸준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덤의 결속력을 유지하는 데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함을 의미합니다. 팬덤을 소비 주체가 아닌 파트너로 인식하는 새로운 관계 설정이 필수가 되는 것입니다. 팬덤 경제학, 김용빈의 랭킹이 제시하는 새로운 산업 패러다임. 앞선 분석을 통해 김용빈의 연속적인 랭킹 일 위 기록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별표 별표 팬덤의 조직력과 충성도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현상이 현대 음악 산업과 아티스트에게 어떤 장기적인 영향력을 미치는지, 그리고 별표 별표 팬덤 경제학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어떻게 예고하는지 심층적으로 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 랭킹 시스템의 진화, 투표에서 실물 가치로. 과거 음악 산업의 척도는 음반 판매량과 공중파 출연 빈도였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팬앤스타, 스타덤과 같은 팬 투표 기반 랭킹이 아티스트의 상업적 잠재력을 측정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사례가 특별한 것은 이 투표가 단순한 좋아요 누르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질적 보상 연결, 오 주, 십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이 여의도 전광판 광고나 버스 랩핑 광고와 같은 별표 별표 실물 홍보 별표 별표로 직결됩니다. 이는 팬들의 노력이 가상의 숫자가 아닌 도심 속의 현실적인 영향력으로 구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자 및 광고 효과, 광고업계는 이러한 랭킹 결과를 별표 별표 검증된 팬덤의 구매력과 결집력 별표 별표로 해석합니다. 팬덤이 스스로 수백만 표를 모아 아티스트를 홍보하는 것은 잠재적인 광고주에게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광고 효과가 확실한 모델 별표 별표임을 입증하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결국 김용빈의 랭킹 일 위 기록은 팬덤이 곧 마케팅 팀이자 투자자 역할을 수행하며 아티스트의 무형 자산, 인기를 유형 자산, 광고, 특전으로 전환하는 효율적인 팬덤 경제 모델이 성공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코어 팬덤의 힘, 지속 가능한 성장의 엔진.
김용빈 팬덤이 보여준 이십사 주, 십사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별표 별표 코어 팬덤, 코어 팬덤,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일회성 화제성으로 반짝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은 가능해도 반년 이상 연속으로 정상을 지키는 것은 대중적 인지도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하는 집단을 넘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커리어를 함께 설계하는 파트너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시사합니다. 지속적인 동기부여. 팬들은 나의 아티스트를 우주대스타로 만든다는 캐치프레이즈처럼 투표 행위를 단순한 의무가 아닌 별표 별표 목표 지향적인 프로젝트 별표 별표로 인식합니다. 팬덤 내에서 투표 독려, 전략 수립, 투표 시간표 공유 등 고도로 조직화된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음원 지지와 본질 수호, 스타덤 차트에서 음원 부문 일 위를 동시에 석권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팬덤이 인기 투표라는 껍데기에만 머무르지 않고 가수의 본질인 음악 자체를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김용빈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는 굳건한 울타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어 팬덤의 존재는 아티스트에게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성장 엔진 별표 별표를 제공합니다. 방송 출연이나 대중의 일시적인 관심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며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